원격! 자, 지금 보실 영상은 이제 우르닐 레이드 영상입니다. 자, 맵은 이렇게 총 네 가지 루트로 올 수가 있고요. 그 뭐고 우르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턴은 비슷합니다. 꼬리 부분이나 아니면 사이드, 왼쪽, 오른쪽, 허리 부분에서 포지션을 잡으면 되고요. 이것도 이제 뭐 조금 루메를 하신 분들은 거의 십 분 컷, 빠르면 십 분 컷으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여기 우르닐 올 템 레벨은 아닌데 그래도 영상 한번 찍기 위해서 와봤습니다. 패턴은 굉장히 쉬워요. 이거 사이드만 있어도 공격 잘 안 맞죠. 하이킥이 기술이라. 나중에 얘가 공 같은 거, 공 같은 거 던질 때가 있는데 그것만 따로 조심하면 됩니다. 자, 저렇게 포위 한번 하시면은 이제 공격력이 세지고요. 이제 공 던질 때 됐는데 이거 컨트롤만 잘하면은 굉장히 쉽습니다. 이게 공 던지는 거 따로 조심하면 되고요. 피해 주시고요. 제가 한 번 더 합니다. 총 두 번 저거. 자, 이렇게 그러게 됐죠. 이게 무력화 스킬이 많은 챔피언들이 있으면 이렇게 기절을 합니다. 이때 풀 딜 넣어주시면 되고요. 구, 구르기 상태에서 제가 풀리고 나서 따로 쓰는 스킬은 따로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맵을 이동했죠. 다 퍼져가지고 사즈로 당기면 됩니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. 룸에서 만든 이제 옷, 옷들 있잖아요. 보호장구. 보호장구가 이게 옷셋이 맞춰지면은 만원경이라고 있는데 이거 옷셋으로 맞추면은 이제 이 레이드 보스들이 위치가 자동으로 뜹니다. 사 번에 있다 하죠. 사 번에. 사 번. 사 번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
<laughs> 이 친구 왔다가 다시 가네. 또 여기서 똑같이 잡아주시면 돼요. 저렇게 한번 포효 한번 하면은 공격력이 세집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. 따로 주의해야 할 한방 스킬은 따로 없습니다. 공 던지는 거, 그게 데미지가 제일 센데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네요. 한 번 더. 이거 이거 이 공 던지는 게 데미지가 엄청 세요. 제가 나중에 한번 맞아볼게요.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무력화 스킬이 많으면은 이렇게 원격! 요래. 또 뭐다? 레이드나 이런 이제 카드를 돌 때 원격을 한번 써주면 살짝 이목 집중, 살짝 인싸가 되는 그런 느낌을 받고요. 궁 하나는 진짜 이펙트 하나는 진짜 로아 캐릭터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또 어? 까오로 살기 때문에 또 상대방한테 내가 넣는 딜을 안 보이기 때문에 딜이 엄청 센 줄 알아요. 사실상 그렇게 딜이 그렇게 안 셉니다. <laughs> 자, 일 단계. 또 기공사 같은 경우에는 근접, 어, 근접 스킬과 그 다음에 광역딜 스킬로 두 가지로 나누는데, 저는 이제 광역딜 스킬만 다 찍어놨습니다. 자, 울죠, 울죠 지금. 자, 에너지파 피해주고요. 자, 공 던지는 거 왔습니다. 한번 맞아볼게요. 맞아볼게요. 저는 지금 템이 세가지고 <laughs> 딜이 많이 안 들어오는데 <laughs> 제가 한 이백팔십, 이백구십 대쯤에 맞았는데 엄청 아프더라고요. 무조건 그냥 꼬리, 꼬리 부분이 있으면 돼요. 꼬리나 사이드 부분. 어. 거의 풀피로도 어, 한 번도 안 죽고 깰 수가 있습니다. 어, 깼죠? 스바이.
자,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줍니다.